내가 여기서 떨어지면 나 공부 더 못하겠구나. 단절을 해줘야 돼요. 제가 공부할 때 아버지가, 엄마는 그냥 가정주부시고 아빠만 직장인이었어요. 근데 제가 막내니까 저는 이제 아빠한테 의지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 오 년 정도 빨리 퇴직을 하시게 된 거야. 나 지금 한참 공부하고 있는데 아빠가 올해 퇴직을 하셨다는 거야. 그것도 몇 달 후에 안 거예요. 제가 이제 걱정할까 봐. 그때 이제 제가 일 차 시험을 붙고 이 차 준비할 때였는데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아, 내가 여기서 떨어지면 나 공부 더 못하겠구나 라는 것을 확실하게 인식을 했고, 일 차가 붙으면 사실은 이 차 두 번 기회를 주거든요. 그해 한 번 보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한 번 더 기회를 줘요. 그래서 그 다음 시험에 내가 떨어지면 나는 끝이다. 나는 이걸랑 이제 인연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. 그래서 어떻게 미친 듯이 했지. 그때부터. 솔직히. 어, 그 전까지는 슬렁슬렁 한 과목씩 한 과목씩 하는 느낌으로 사실은 했다면 그때부터는 아, 이제 절박해지더라고. 왜? 내가 벌어서 할 자신 없었거든. 내가 벌어서 내가 공부할 자신 없고 지금 이 상태로 취업한다? 아, 그것도 너무 막막하고. 그래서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고 그 일 년 반의 시간을 진짜 열심히 했어요. 그랬더니, 그랬더니 결과가 있었잖아. 그리고 만약에 그때 아쉽게 결과가 없었다 하더라도 내가 진짜 열심히 했기 때문에 뭔가 방법을 만들었겠죠. 왜? 조금만 더 하면 할 수 있다는 걸 알았을 거니까. 음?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아이 모르겠다. 집도 이러니까 나 그냥 뭐 이렇게 좀 하다가 안 되면 뭐 취업하지. 이런 생각이 좀 깔려 있었다면 그렇게 못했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로 부모님 도움 받아서 공부하고 있는 건 너무 감사한 일이고, 만약에 그러지 못한 상황이라면 딱 필요한 만큼 돈 벌고 그 다음에 그 기간 동안 완전히 집중하고, 어? 이것도 가능해. 병행하는 것보다는 돈 모아서 딱 집중해서 공부하고 하는 것이 좋긴 좋습니다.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이제 공부할 때 핑계가 되면 안 된다. 제가 이제 자꾸 얘기하고 좋아하는 말 중에 공부에는 핑계가 있으면 안 돼요. 핑계거리가 있으면 그 핑계를 사실은 해결하고 와야 돼. 돈 문제, 건강 문제, 가족 문제, 연인과의 다툼 문제 있으면 해결하고 와야 돼. 이제는 내가 진짜 공부에만 집중해야 되고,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그 문제가 나만의 문제가 아니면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없어? 없지. 부모의 관계 문제, 재정 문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 그러면 사실은 어느 정도 단절을 해줘야 돼요. 거기서 단절해서 내가 그거가 영향을 미쳐서 내가 내 인생을 망칠 순 없잖아. 그래서 이 시간을 내가 최선을 다해서 보내고 내가 힘을 키우고 능력을 키워서 그 다음에 그 문제를 내가 해결해야 되겠다. 아니면 적어도 내가 도와드리지는 못해도 내가 재정적으로 정신적으로 독립을 좀 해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. 근데 항상 이렇게 와. 왜 이렇게 요즘 공부를 못했어? 왜 이렇게 안 나왔어? 그럼 집안에 일이 있어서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. 그거는 핑계야, 핑계. 우리가 지나보면 진짜 하루가 금방 가잖아요. 하루가 금방 가고 일 년이 진짜 금방 가버려. 그래서 시간을 아끼는 게 필요합니다. 제가 원래 핸드폰, 뭐 우리 때는 카톡이 없었어. 내가 대학교 때만 해도 카톡이 없었어요.
이천 년대 후반에 카톡이 생겼으니까 카톡이 없었기 때문에 막 그렇게 연락할 일이 없었지. 싸이월드 세대라고 <laughs> 미니홈피 싸이월드 막 이런 거 하던 시절이었어요. 다모임 싸이월드 막 이런 거. 그래서 친구들이랑 막 단체방에서 카톡 대화하고 이런 거는 거의 없었는데 그래도 연락하고 친구들 사는 거 보고 그런 마음 좀 심란하잖아. 제가 공부를 시작하면서 진짜로 전화만 되는 핸드폰을 집에다가 하나 두고 제가 원래 쓰던 번호는 정지를 시켰어요. 정지를 삼 년 정도 정지를 했었습니다. 그렇게 하니까 처음에는 너무 외롭고 답답했는데 친구들이 이메일 써주더라고. <laughs> 엽서 날아오고. 그래서 또 그런 추억도 좀 그때 생겼어요. 진짜 친구들은 나를 그렇게 기다려주고 어, 그런 식으로도 소통해준다. 그래서 자기가 만약에 핸드폰이 너무 이 구속을 준다. 그러면 그런 것도 방법입니다. 일시정지 아니면 <laughs> 전화만 되는 폰으로 바꿔. 알았죠? 효도폰 이런 걸로 바꿔서 공부하시는 것 좋겠습니다.